Cleat shoes 이런 거 다 필요 없어요. 이유는 바로 간단하게 시작할 수 있어야 돼요. 잠시만 준비하고 올게요. 돌아왔어요. 보기가 좋지만은 않지요. 하지만 여러분들 집에서는 편안한 복장을 할 것이고요. 이 상태에서 바로 시작하실 수 있는 것이 첫 번째 요령이에요. 그리고 두 번째 준비하실 것은 물 한 컵이에요. 슬리퍼 신고 잠옷 입고 바로 시작하시면 훨씬 좋을 거예요. 자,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은 딱 십 분만 하실 거예요. 하루에 한 번. 이것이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첫 번째 단계예요. 자, 첫 번째 단계에서 일 번 손 놓고 온 몸을 이용해서 페달을 돌리는 거예요. 흐느적거려도 되고요. 앞뒤로 좌우로 팔 벌렸다가 들었다가 스트레칭도 하시고요. 그리고 최대한 과도하게 몸을 트위스트 해 보는 거예요.